가장 빵빵한 지갑을 가지고 있는 영웅 중 하나인 블랙팬서가 돌아왔습니다. 어마어마하게 화끈한 액션과 함께 말이죠. 새로운 이야기와 영웅들로 재무장하여 무려 사 년 구 개월 만에 돌아온 블랙팬서의 최신작 와칸다 포에버. 세계 최초 대한민국 개봉을 코앞에 두고 반드시 체크하고 가야 할 세 가지 관람 포인트, 빠르게 시작합니다.
My enemies call me Namor.
와칸다 포에버는 티찰라를 추모하는 분위기 속 남겨진 와칸다 멤버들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로 알려져 있던 와칸다. 하지만 그들의 진짜 정체는 탈인간급 과학기술과 경제력을 가지고 있는 현대판 엘도라도라는 것.
El Dorado, the Golden City.
와칸다의 비밀과 평화를 지키기 위해 노력했던 역대의 국왕들과 세상의 가난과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 와칸다의 기술을 공유하기로 마음먹게 된 선대왕 티찰라까지. 하지만 그 결정은 결코 쉬운 길이 아니었습니다. 어마어마한 가치는 물론 역대급 사기템 비브라늄. 만천하에 공개되어버린 비브라늄과 와칸다를 지키기 위해 더 많은 악당들과 맞서 싸워야 한다는 이야기이기도 했거든요. 선대왕의 빈자리를 대신하여 각자의 자리에서 고군분투하는 와칸다의 멤버들. 그 중에서 가장 중심에서 활약하게 될 차기 블랙팬서 슈리까지. 저는 그녀의 활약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말 그대로 왈가닥의 끝판왕. 허브의 힘 없이도 어마어마한 활약을 보여주었던 와칸다 왕국의 막내 공주님. 심지어 이제 그녀는 차기 블랙팬서로서의 정통 계승자가 되어버렸거든요. 비브라늄의 패권을 둘러싼 미스테리한 음모와 함께 깊은 해저에서 모습을 드러낸 최강의 전사들. 그들의 정체는 바로 anti-hero 네이머와 탈로칸의 전사들이었습니다. 갑작스럽게 등장해버린 캐릭터에 적잖이 당황하실 만한 그 이름, 네이머.
My ancestors would often say, only the most Broken people can be great leaders.
아니, 어디서 굴러들어온 빌런이지 싶으시겠지만 최초 데뷔가 무려 천구백삼십구 년, 가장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는 유서 깊은 anti-hero 중 한 명입니다.
Introducing Namor was really an opportunity to introduce another sovereign ruler of a group of people. He shows up representing Talokan.
They called him Kukulkan.
심지어 원작 코믹스 기준 최초로 하늘을 날아다니는 히어로라는 타이틀을 지니고 있다고 하니 그 정통성과 실력에 대해서만큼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수압으로 다져진 상상을 초월하는 맷집과 근력, 심지어 헐크와도 맞짱 뜰 정도였거든요. 원작 코믹스에서도 워낙 유명한 캐릭터이다 보니 일회성으로 끝나지 않을 것만 같은 네이머의 출연. 앞으로 엠씨유에서 어떤 활약을 보이게 될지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와칸다의 새로운 주력자가 될 그 이름, 리리 윌리엄스. 도미니크 손이 연기하게 될 리리 윌리엄스는 어마어마한 트러블과 함께 등장, 와칸다 포에버에서 멋진 활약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세 살 때부터 발명품을 만들어내는 수재이며 열다섯 살 때 엠아이티를 입학, 수많은 과학자들이 포기한 난제들마저 뚝딱 마치 학교 과제처럼 완료해버리는 천재 소녀. 거기다 아이언맨의 설계도를 슬쩍 와칸다의 기술력이 합쳐진 또 다른 슈트의 등장이라니. 슈트 매니아시라면 반드시 확인해보셔야겠죠? 무려 두 시간 사십 분! 어벤져스 엔드게임 이후 가장 긴 상영시간을 가진 단독 시리즈 블랙 팬서: 와칸다 포에버, 십일월 구일 개봉한 이 영화 기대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Only the most broken people can be great leaders.
Ai, fititi nkando mushishini napi. Yeah. Aponse twanyanto mushili bwimaki. Yeah. Engineer dokotela bwa
His people did not call him general or king. They called him Kukulkan, the feather serpent god. Killing him will risk eternal war.
He's coming for the surface world.
We know what you whisper. They have lost their protector. Now is our time to strike. Show them who we are.